10편 31편 아이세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길을 긴스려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히 친금물에서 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탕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다이다. 내가 주의 인자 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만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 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데우셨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어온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새하였나이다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새하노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당하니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을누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빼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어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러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오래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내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죽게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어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삼주사 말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다.